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체국 서포터즈로서 친구에게 우체국 상품을 소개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먼저 제 친구 다은이를 소개합니다. 오늘 너한테 소개해줄 상품은 초록별사랑 정기예금이야.
초록별 사랑? 어떤 예금이야?
초록별 사랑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올라?
자연을 사랑하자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맞아, 이거는 환경보호를 위한 우체국의 예금 상품이야.
우와, 어떻게 환경보호를 할 수가 있어?
초록별사랑 정기예금은 환경보호를 하기 위해서 종이통장이 발행되지 않아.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 상품의 특징 궁금하지 않아?
어, 궁금해.
이 상품의 특징은 친환경 활동 그리고 기부에 참여를 하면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어.
오,
그리고 환경지킴 서약서하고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가입 확인서까지 제출하면 연 최고 3.15%의 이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
어, 너무 좋다.
어때?
너무 좋아.
그럼 우리 같이 조건을 실천해보고 우대금리 적용받으러 가볼까?
어, 좋아. 그럼, 고고고!
이 상품에 가입하게 되면은 여기 이벤트도 참여할 수가 있어.
어, 무슨 이벤트야?
이 이벤트는 우체국과 함께하는 환경지킴 이벤트야.
아, 그런 이벤트도 있구나.
이 초록별사랑 정기예금을 가입을 하면 그 가입 고객을 대상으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게 당첨이 되면 최대 5만 원권의 모바일 상품권을 받을 수가 있어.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록별사랑 정기예금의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려고 합니다. 기부활동 이런 거를 하면은 그런 우대 이율을 제공해주는 거를 포인트로 하는 상품인데, 이제 가입할 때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가입 확인서를 제출하고 우체국 공익재단 협약기관 기부 동참, 그다음에 종이통장 미발행하고 환경지킴서약 동참을 하기만 해도 6.7% 우대 이율이 추가로 이제 우리는 또 가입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가입 확인서를 제출하고 환경지킴 서약에 참여를 하면은 이렇게 온라인 상품권이랑 스타벅스 모바일 상품권 이렇게 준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으면은 신청을 해보길 바래. 우리가 어디 한번 같이 신청하러 가볼까?
우와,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우체국 예금 서포터즈 최준서인데요. 오늘은 제가 친구에게 우체국 예금 상품인 초록별 사랑 정기예금에 대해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상품이야?
내가 너에게 소개해줄 상품은 우체국 예금의 초록별사랑 정기예금이야. 초록별사랑 정기예금은 친환경 활동 및 기부활동에 참여할 시 우대금리를 제공하고 환경지킴 서약으로 탄소중립 활동을 실천하는 ESG 연계 정기예금이야.
우대이율 제공 조건은 뭐야?
우대이율 제공 조건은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가입 확인서를 제출할 경우 0.3%, 우체국 공익재단 협약기관 기부에 동참할 경우 0.2%, 가입 시에 종이통장을 발행하지 않으면 0.1%, 가입 시에 환경지킴 서약에 동참하면 0.1%를 제공하고 있어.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이벤트야?
우체국과 함께하는 환경지킴 이벤트야. 8월 3일 목요일부터 9월 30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데 초록별사랑 정기예금 가입 고객 중 친환경 실천 가입 확인서를 제출하고 환경지킴 서약에 참여한 고객을 대상으로 경품을 추첨하고 있어. 추첨 및 당첨자 발표는 2023년 10월 17일 화요일날 예정이니 너도 꼭 참여해봐.
안녕하세요. 우체국 예금 서포터즈 14기 전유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친구에게 환경에 관한 정기예금 상품 초록별 사랑 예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별 사랑 정기예금은 친환경 활동 및 기부활동 참여 시 우대금리를 제공하고 환경지킴 서약으로 탄소중립 활동을 실천하는 ESG 연계 정기예금이야. 적용 이율은 최고 연 3.6%, 친환경 활동 실천 가입 확인서 제출 범위를 이번에 확대했어. 친구야, 이번에 우체국과 함께하는 환경지킴 이벤트에 참여해봐. 초록별 사랑 정기예금 가입 고객 중 친환경 실천 가입서를 제출하고 환경지킴 서약 참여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 추첨 및 당첨자 발표는 2023년 10월 17일 화요일날 예정 중이야. 홈페이지 및 우체국 스마트뱅킹에 게시되니 참고하면 될 것 같아.
오늘은 우체국 초록별 사랑 정기 예금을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주러 가볼 건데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우체국 초록별 정기 사랑 예금은 종이 통장 미발행, 탄소 중립 실천, 환경지킴 서약 등을 통해 우대 혜택을 제공합니다. 우대 이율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마침 쓰레기 줍기를 하기로 했는데요. 친구들을 만나 함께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아, 종이랑 같은 조 된 거 후회해요.
<laughs>
행복하네요.
추천은 하는데. 음.